안녕하세요. johnchung입니다. 오늘 8월 25일 화요일 2차 stimulus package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연방 실업수당 보조에 대한 대통령 행정명령의 내용과 또 그 집행 과정이 가닥을 잡아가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2차 stimulus package에 대한 양당 간 협상 과정이 여전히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선 감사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에 한 달여 기간 동안 출장을 나갔다 왔는데요. 제 안부 물어봐 주시고 확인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무사히 잘 마치고 돌아왔고요. 이제 한동안 좀 뜸했던 영상 정기적으로 더 자주 좋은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방 실업수당 보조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에 굉장히 뜨거운 토픽이었던 것 같은데요. 내용은 지난 8월 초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포함된 네 가지 안 중에 가장 주목을 받았었던 항목이었었죠. 연방 실업수당에 대한 보조 내용이었었고, 아시다시피 이 내용은 지난 7월 말 연방정부 600불 추가 실업수당 지급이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만료가 되었고요. 그 안의 연장과 관련해서 민주공화 양당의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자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연방정부에서 300불을 지원하겠다라고 발표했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럼 이 행정명령의 내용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살펴보면요. FEMA, Federal Emergency Management Agency의 약자인데요. 이 FEMA에서 440억 불의 예산을 할당하고요. 지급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절차로서는 각 주 정부에서 FEMA에 신청을 하고 허가를 받으면 곧바로 FEMA에서 주정부에 펀딩을 해주고요. 그러면 이 주정부가 이 펀드를 사용해서 직접 실업수당 대상자들에게 지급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주의 현재 신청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세 가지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 신청을 하고 이제 받은 주, 그리고 신청하고 기다리는 그런 주들, 그리고 신청을 안 하거나 안 할 것을 고민하고 있는 그런 주로 나눌 수 있을 텐데요. 신청을 하고 허가받은 주들을 살펴보면 24일 월요일 기준입니다. 시간 관계상 다 읽지는 못하고요. 교민들이 많이 거주하는 주요 주들을 살펴보면 캘리포니아, 뉴욕, 펜실베니아, 조지아, 알라바마, 텍사스, 미시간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신청을 하고 현재 결과를 기다리는 주들이 역시 24일 기준입니다. 코네티컷, 워싱턴 등이 해당이 됩니다. 이 밖에 다른 주들도 있는데요. 다 시간 관계상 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신청을 안 할 것을 고민하거나 안 할 주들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워싱턴 DC, 그리고 오레건, 사우스다코타, 뉴저지 등이 해당이 됩니다. 그럼 궁금한 것이 왜 이 주들은 신청을 안 할까 였는데요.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합법성을 의심한다.
앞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연방정부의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의회가 통과시킨 그 법에 근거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을 들 수 있을 텐데요. 이 행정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은 의회의 통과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합법성을 결여한다라는 것이 이 주장을 내세우는 사람들의 근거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더 practical한 이유일 텐데 불확실한 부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네요. 뭐 예를 들어 의회가 다시 열려서 양당 간의 협상이 타결이 돼서 600불을 소급 적용하게 될 경우에는 행정명령을 통해서 받은 지원금은 어떤 식으로 다시 처리를 할 것인지와 같은 이런 부분들, 다시 갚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불확실한 가이드라인이 너무 많다라는 그런 내용, 따라서 섣불리 움직이지 않겠다라는 그런 포지션을 취하는 주들이 있다고 하네요. 구체적으로는 워싱턴 DC의 경우는요, 시장이 We don't fully appreciate the legality of the president's action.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대통령의 이와 같은 행정명령이 합법성을 결여한 것으로 본다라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더 나아가서 연방의회에서 좋은 결정을 내리기를 기대하겠다라는 게 입장이네요. 그리고 뭐 오레건, 특히 우리 교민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 뉴저지의 경우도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 아직까지 지원 여부를 확정하지 않았고 고민하는 중이라고 하네요. 이와 반대로 주목할 만한 주로서 사우스다코타를 들 수 있는데요. 여기는 지원하지 않은 이유가 고맙지만 우리는 돈 필요 없다. 우리는 현재 비즈니스도 많이 회복되었고 또한 고용도 80% 이상 회복이 되었기 때문에 고맙지만 우리는 받지 않겠다라는 그런 입장이고요. 또 다른 주로서 좀 재미있는 사연이 있는 주는 뉴욕인데요. 뉴욕의 그 쿠오모 주지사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대통령의 이와 같은 행정명령이 laughable, 아주 코웃음 치면서 거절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여론에 밀려서 지원을 신청했고 지난 24일 펀딩을 받았다고 하네요. 쿠오모 주지사 입장에서는 체면을 구긴 상황이라고 하겠죠. 다음으로 이제 실업수당 보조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은 각 개개인이 $100 이상 주정부로부터 실업수당을 받아오는 사람이고 기존에 해왔던 것과 같은 certification 과정을 거치면 자격 조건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받는 금액에 대해서는요, 300불 또는 400불입니다. FEMA의 자료에 따르면 주에서 연방정부가 제공하는 300불에 매칭해서 100불을 추가로 지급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몬태나와 켄터키에서만 이와 같은 100불 주정부 100불 매칭을 해주겠다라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받는 금액은 8월 1일부터 산정을 해서요, 소급 적용해서 지급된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연방정부에서 먼저 주정부의 실업수당 대상자들을 감안해서 3주치의 지급에 필요한 금액을 먼저 펀딩을 해주고요. 그 이후에 필요한 상황에 해당이 된다면 1주씩, 1주치씩 연장해서 지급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언제부터 이와 같은 300불 추가 지급이 진행될 것인지를 살펴보면요. FEMA의 규정, 일반 규정을 보면 주정부는 9월 10일까지 신청을 마감해야 하고 신청 이후에 FEMA로부터 승인을 받으면 하루 내에 FEMA가 펀딩을 주정부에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정부는 그로부터 대략 한 3주에서 6주 정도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되겠죠. 각 주마다 현재 진행 상황을 감안하면 언제부터 지급될지에 대한 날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지금 현재 아리조나 주 같은 경우는 벌써 이번 주부터 지급을 시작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캘리포니아는요. 지난 토요일 22일에 FEMA로부터 이와 같은 펀딩에 대한 승인을 받았고요. EDD에 따르면 45억 불 규모의 예산이 확보되었다라고 하네요. 따라서 지금부터 이제 3주 정도를 감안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기존의 어떤 실업수당 지급에 있어서도 적체가 심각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3주 이내에 지급될지에 대해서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제까지 실업수당이 지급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FEMA의 관련 자료를 살펴보면요. 실업수당이 종료되는 네 가지 상황을 들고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거라도 더 빨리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종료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재난구조기금입니다. Disaster Relief Fund, DRF라고 하는데요. 자금 중에 현재 실업수당을 위해 할당된 금액이 440억 불인데요. 이게 모두 소진되는 경우를 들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이 DRF 재난기금 중에 일반 잔액 규모가 250억 불 이하로 줄어들 경우, 왜냐하면 재난 DRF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국가 재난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 확보해 놓아야 되는 그런 금액인 거죠. 테러리스트의 공격이 있을 수도 있고 뭐 태풍이나 이와 같은 자연재해로부터 예산을 확보해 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250억 불 이하로 떨어지면 지급이 종료될 것이다 라고 하고요. 세 번째로 실업수당의 입법이 확정될 경우, 양당 간의 협상이 타결됐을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그 밖에 2020년 12월 27일까지라고 하네요. 자, 이상이 실업수당에 관련한 대통령 행정명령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2차 stimulus check 및 stimulus package에 대한 양당 간 논의 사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초기 기대는요, 이 1200불 체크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양당이 모두 동의했었던 부분이잖아요. HEALS Act, 공화당 상원이 통과했던 HEALS Act, 그리고 그 이전에 민주당 하원에서 통과시켰던 HEROES Act에서도 모두 1200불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겠다라는 예상이 있었습니다만, 알다시피 현재는 협상이 통과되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휴회가 9월 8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여러 가지 노력이 양당 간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공화당의 입장을 살펴보면 최근 Skinny Stimulus Proposal이라는 것을 내놓았습니다. 이 내용은 대략 5천억 불의 예산을 할당을 했고요. HEALS Act의 한 절반 정도 규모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HEALS Act의 skinny version이다 라고 불러서 이제 Skinny Stimulus Proposal이라고 하는데요. 주 내용으로는 HEALS Act의 내용과 마찬가지로 연방정부 실업수당 300불 보조가 들어가고요. 2차 PPP의 내용도 들어갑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1200불 체크의 내용은 빠져 있다라고 하네요. Skinny Stimulus Proposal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는요. 이는 뒤이어 말씀드릴 민주당의 Post Office Bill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에 대한 협상용이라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교착 상태에 빠진 stimulus 협상 상황에 대해 국민들의 어떤 그 여론이 굉장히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뭔가 일하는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어떤 취지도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해석입니다. 이에 대한 민주당의 대응으로서 민주당은 지난 주말 Post Office Bill이라고 하는 법안을 하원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내용은 우체국 사업에 대한 지원으로서 약 250억 불 가량의 추가 예산을 편성해서 여러 가지 우체국 사업을 지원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배경으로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기부자이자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우체국장에 임명이 되었는데요. 이 우체국장이 경비 절감을 이유로 여러 가지 우체국 서비스를 줄이기로 했는데 이와 같이 줄어든 서비스들을 원상 복귀하는데 이 예산을 쓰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나왔다고 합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거를 계속해서 그대로 두면 앞으로 다가온 이 대선에서의 우편 투표제의 안정적인 시행을 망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우려에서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이 Post Office Bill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주목할 만한 어떤 사항으로서 이 법안이 소개되고 민주당 하원에서 논의가 되는 그런 단계에서 지난주였었죠. 대략 50% 이상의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에게 레터를 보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Post Office Bill에 실업수당에 대한 내용도 같이 붙여서 통과시키자라는 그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펠로시 의장은 이 내용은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전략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가 하나하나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은 우리의 전략이 아니고 우리는 전체적인 것들을 통과시켜야 한다라는 게 민주당의 입장이라는 그런 이유에서였죠. 결론적으로는 Post Office Bill만 통과가 되었고 실업수당에 대한 것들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상원으로 올라간 상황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화당 상원의 입장이 이와 같은 Post Office Bill을 대응하는 어떤 대응책으로서 이 skinny stimulus proposal을 준비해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결국 이제 공화당의 입장은 Post Office Bill도 좋다. 그러나 그와 연관해서 그와 동시에 우리가 꼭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스몰 비즈니스에 대한 PPP라던가 또 실업수당 보조 이런 것들을 같이 통과시키고 1200불 보조 또 주정부, 로컬 정부에 대한 보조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향후에 추가로 논의하자라는 그런 입장인 거고요. 그리고 민주당은 이에 대해서 반대하고 전체적인 일괄 타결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2차 협상은요, 이제 공식적으로 9월 8일까지는 휴회 과정을 거쳐서 9월 8일 이후부터 개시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가 연방 실업수당 보조 관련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대한 내용, 그리고 2차 stimulus package에 대한 양당 간 논의 현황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실업수당 보조에 대해서는 모쪼록 안정적으로 빨리 실시가 돼서 실업수당 받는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하고요. 기타 stimulus package 관련 협상도 난항을 딛고 잘 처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이고요. 도움되었기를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